안녕하세요. 피치나연입니다. 오늘 갑작스럽게 사마귀가 태어났어요. 이 쬐끄만한 알에 여기 이 많은 사마귀들이 태어났어요. 오, 너무 조금 귀엽기도 하는 것처럼 귀엽기도 하고 조금 징그럽기도 하네요. <laughs> 근데 여기 암컷이 어느 날 죽었거든요. 근데 죽고 그냥 냅뒀어요. 시체를 치우지 않고. 그러더니 갑자기 제가 오늘 갑자기 여기 사마귀 한번 봤는데 새끼가 태어나 있는 거예요. 근데 너무 많아서 조금 징그러운 것 같기도 하고, 저희가 케어하기가 힘드니까 저희 오빠가 키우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저희 오빠가 일단은 친구한테 주기로 했어요. 일단은. 근데 여기 지금 이거 다 벌레. <gasps> 여기 위에도 <gasps> 사마귀가 나올까요, 여러분? 징그러워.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징그러워. 아, 못 찍겠어. 이런 게 다 벌레예요, 여러분. <laughs> 여러분, 이것 봐봐요. 사마귀가 근데 노랗네요.
내일?
여러분, 이것 좀 보세요. 친구들이 다투기도 하네요.
아, 엄마 전화 좀 받아주라, 나연아. 엄마 전화 와.
여러분, 너무 징그러워요. 이거 뭐. 여러분, 여기 보이세요?
전화 좀 받아줘라. 아빠 전화
이렇게. 여기 잠깐만요. 잠깐만요, 여러분. 제가 카메라 렌즈 좀 닦을게요. 네. 여기 지금 여기 이게 지금 나오려고 하는 거예요. 헉, 그럼 이 흰 색깔에서 나온 건가?
있잖아.
여러분, 너무 신기해요. 여기 사마귀가 이렇게 생겼어.
아니, 난 이게 알이 부화할 줄 몰랐어.
지금 여기가 이거 이렇게 돼 있는데 저희는 지금 이거 알들이 한 겨울? 12월 이 정도에 될 줄 알았거든요.
그치?
근데 너무 신기해요.
아니, 근데 그거 뭐였지?
어떡해. 조금 징그러운 것 같기도 <laughs> 제가 이 말 너무 많이 하네요. 계속 쳐다볼수록.
야, 원래 뜨거워져야 사마귀
저희가 걱정인 게 여기 나올까요? 걱정된다. 자, 두 번째 제가 펫을 키우거든요. 또 다른 것은 잠깐만요. 여러분 이거 지금 소개할 건데 이거 보고 아실 것 같은데 하나, 둘, 셋, 짜잔! <laughs> 저희가 사슴벌레를 또 키워요. 여기 원래는 저희가 한 거의 이따만한 걸 키웠거든요. 근데 그게 보통인 줄 알았는데 더 작은 것들도 있더라고요. 여기 이런 식으로 여기 지금 움직이는 얘 하나, 그 다음에 먹이통에 있는 얘 하나, 그리고 먹이통 위에 있는 얘 하나, 이런 식으로 키우고 있고요. 아, 근데 여기 한번 곰팡이 쓸어서 제가 조금 싫어하고요. 자, 세 번째. 제가 힌트를 주자면 물고기고요. 저기 항아리에 있어요. 과연 무엇일까요? 정답은 구피! 구피가 지금 여기 이렇게 움직이거든요? 근데 제가 봤는데 시체로 오빠가 죽었대요. 그런데 안 치웠대요. 귀찮아서. 그러더니 시체가 부패됐대요. 오, 무섭다. 자, 그러면 여러분, 펫을 소개했는데 잘 보셨나요? 그러면 다음에 피치나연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후, 사랑해요.